합니다. 천도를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 이고넉락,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행복한 세상, 즐거운 세상으로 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악한 생각의 중심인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의 세계에서 청정과 집중과 지혜의 세계로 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예불을 하고 마지막 지혜의 완성, 반야심경을 외우는 뜻도 그런 데 있습니다. 반야바라밀다 심경은 전체가 260자로 돼 있는데 그 260자 속에 모든 대장경의 뜻이 들어있고 구체적으로 대반야경 600권의 내용이 하나도 모자람 없이 260자에 들어있다. 그래서 반야심경을 외우는 것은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체를 이해하는 것이고 외우는 것이다라고 합니다. 반야심경 260자를 다시 또 한 번 더 농축하고 또 농축한다면 관자재보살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행이다. 관자재보살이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일체 모든 고통을 벗어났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이 관자재보살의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행, 이것을 다시 농축한다면 비칠조자 하나입니다. 조견오온개공 도할 때, 조견할 때 조, 비춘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거울을 보면서 살아갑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자기 마음을 봐서 자기 마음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자기 마음에 허물이 없도록, 자기 마음에 더러운 것이 없도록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마음 먹는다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이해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락세계와 사바세계는 어떤가? 극락세계는 언제나 자기 마음을 관찰하는 사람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 깨끗하고 진실하고 항상 즐겁고 그 다음에 항상 온 중생 모두를 하나처럼 이렇게 평등하게 도와주면서 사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다.
그럼 사바세계는 무엇인가? 매일매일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화를 내기도 하고 어리석게 투자를 해서 눈물과 한숨과 고통으로 살아가는 세계다. 이 눈물과 고통과 한숨으로 살아가는 이 세계에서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 속에 계속 빠져 있다면 윤회를 반복하는 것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고통을 반복하는 것이 윤회의 정말 특징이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항상 자기 자신의 양심을 비추어 보고 양심을 부끄럽지 않도록, 양심을 더럽히지 않도록, 양심이 진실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항상 자기 마음을 관찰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가 가실 때 무엇을 가져가셨나요? 아무것도 못 가져가셨죠. 100년 안에서 100년을 다 못 채우는 인생인데 천만 년이나 살 것 같이 천 가지 만 가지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고통을 반복하는 윤회 사바세계의 중생들이다. 그러나 이제 불법을 만났으니까 고통은 끝났다. 행복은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항상 부처님 가르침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간다면 분명 우리는 고통이 없는 평화로운 세계에서 즐거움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비칠 조자, 항상 자기 마음을 비추어 본다는, 조견한다, 비추어 본다는 이게 중요한 것이다. 이것을 다시 바꿔 이야기한다면 회광반조, 살아온 그 삶을 빛을 돌이켜서 자기를 본다는. 우리는 항상 남을 보면서 바깥을 보면서 세상을 보면서 살아가는데 그래가지고는 진정으로 행복할 수가 없다는. 행복은 이미 내 마음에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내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 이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49재를 지내는 이 박기조 영가, 김숙녀 영가, 하간진 영가도 자기 자신의 본래 청정하고 본래 진실한 부처님의 진여자성으로 돌아가시고 오늘 수의 대중들도 항상 양심으로 돌아가서 양심을 되살려내는 일을 하면서 살아간다면 고통을 반복하는 그러한 삶에서 행복을 창조하는 그런 삶으로 바뀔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제는 영단을 위해서, 영단 영가를 위해서 지내는 것인데, 영가를 진정으로 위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영가를 천도해주는 부처님께 예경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예배하고 헌공하고 그러고 나서 영단의 제사를 지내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가 가족들도 모두 밖에 있다가 들어왔는데 불공 시작할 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정성을 모아서 해야만 영가 천도가 잘 된다는 것 아시고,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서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49재를 봉행하는 이 인연으로 박기조 영가, 김숙녀 영가, 하관진 영가, 모든 분들이, 모든 영가들이 고통의 세계를 벗어나서 행복의 세계로 가길 바랍니다. 그런 마음을 먹는다면은 아미타불을 부를 수 있고, 아미타불을 부르는 것, 아미타불을 염불하는 이것이 선한 일 중에서 가장 선한 일이고 행복으로 가는 길 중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진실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나무 아미타불을 부른다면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이 염불 소리를 듣고 무량한 성중들과 함께 여기 와서 영가를 극락세계로 인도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단의 제사 준비하도록 하죠.